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로 십사 절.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아멘. 네, 오늘 히브리서에 나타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히브리서가 쓰여진 그 배경을 먼저 좀 간략하게 소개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기독교인들이 유대교인들에게 복음을 열심히 전했어요. 그래서 유대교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이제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이들을 우리는 히브리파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전에는 유대교인이었지만 이제 복음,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그들이 이제 개종을 해서 유대교에서 기독교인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기독교인으로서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의 갈등이 생긴 거예요. 첫 번째 갈등이 뭐냐면 유대교나 기독교나 그렇게 뭐 큰 차이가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오히려 유대교가 신앙적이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유대교는 율법도 지켜야 되고 뭐 갖가지 의식도 행하고 이제 절기도 지키고 이런 면에서 훨씬 종교적인 것 같아요. 근데 기독교는 아 그저 예수님만 믿으면 된다 말이죠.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 아, 이것만을 강조하니까 오히려 아, 이 종교적인 차원에서 아, 유대교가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단 말이죠. 그런 가운데 아, 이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핍박을 당하게 돼요.
당시에 이스라엘 공동체는 유대교 공동체였습니다. 그래서 유대교 공동체를 버리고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일종의 배신이에요. 유대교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독교인들에 대해서 그 왕따를 시키고 말이죠. 그리고 이, 이 기독교인들로 하여금 소외감을 갖도록 그렇게 만든 거예요. 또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또 정치적으로 압박이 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신앙의 갈등이 일어나면서 또 핍박이 생기니까 아유, 이럴 바에 차라리 다시 옛날 유대교로 돌아가자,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거예요. 이때 히브리서 기자는 이들을, 이들을, 이들의 신앙을 바로 잡이, 잡아주기 위해서, 이들의 신앙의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말씀을 기록한 것이 바로 히브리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의 가장 강점이 뭐냐면 기독교에 대한 예수님 복음에 대하여 또 예수님에 대하여 아주 자세하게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온 사람들이 다시 갈등을 느끼면서 유대교로 돌아가는 그 상황에서 핵심 문제가 뭐냐면 뭐 여러 가지 핍박도 있었겠지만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정말 참 기독교의 진리를 깨닫고 그 진리를 체험하면 이들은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차원에서 그 복음을 철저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관하여 철저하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시고 또 모세보다 탁월하신 분이시고 하면서 율법은 비교할 수 없는 복음을 이렇게 쭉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 멜기세덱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예, 멜기세덱에 대해 얘기를 해요. 멜기세덱은 창세기 그 십사 장에 보면 그 북방의 여러 나라가 연합을 해가지고 남방의 그 소돔 고모라 성을 침략을 해오잖아요. 그래서 소돔 고모라가 북방의 그 여러 연합군에 의해서 공격을 받아가지고 많은 재산을 약탈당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포로로 잡혀간 거예요. 이 소식을 듣고 아브라함이 삼백십팔 명을 데리고 북방군을 추격해가지고 가서 재산을 다 도로 찾아오고 포로들을 다시 다 이렇게 이제 데리고, 데리고 와요. 오다가 살렘왕 대제사장, 오늘 여기 나오는 멜기세덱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멜기세덱에게 십분의 일을 드리게 되지요. 이는 바로 대제사장 멜기세덱이다. 이 멜기세덱은 바로 예수님의 예표예요, 예표. 그러니까 지금 왜 멜기세덱의 얘기를 하냐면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완벽한 대제사장이다 라는 것을 우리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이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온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여러 가지 참 어, 갈등을 느낄 때 어, 이들의 핵심 문제는 기독교의 핵심 복음, 핵심 진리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기독교의 참 좋은 걸 모르기 때문에 다시 유대교로 돌아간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예수님에 대하여 복음에 대하여 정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의 갈등의 문제를 하기 위해서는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며 예수님의 그 진리를 분명하게 지금 설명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갈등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예수님에 대하여 깊이 알아야 될 것을 강조하면서 멜기세덱의 얘기를 지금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이렇게 설명을 하는 도중에 멜기세덱에 관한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세상에서 세상에 살다가 이렇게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세상에 사는 거나 예수를 믿는 거나 별 차이를 잘 못 느낄 때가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기독교의 진리를 바로 아는 거예요. 기독교의 진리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깊이 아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칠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입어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예수님께 뿌리를 깊이 내리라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알되 그 높이와 그 깊이와 그 넓이를 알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깊이 알 때 우리는 그 진리에 반듯하게 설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참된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오히려 우리의 마음이 세상을 향하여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보다 주님이 더 좋은 것을 우리가 늘 느끼는 삶. 그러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갈등이 있지만 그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이 뭐예요? 우리가 믿음의 뿌리를 말씀 안에서 믿음의 뿌리를 깊이, 주님에 대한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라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신앙의 여러 가지 갈등 속에서 우리는 담대한 믿음을 갖게 되는 거예요. 우리 믿음으로 자라야 돼. 성숙하라. 한마디로 말하면 성숙하라. 여기 보면 여러 가지 말씀을 해요. 너희가 단단한 음식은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못 먹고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그러면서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다 하면서 신앙에 성숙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숙이 뭐예요? 예수님을 깊이 알고 예수님에 대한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된다는 그게 신앙의 성숙이에요. 성숙해야 우리는 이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등의 문제를 이겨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신앙의 성숙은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애와 어른이 싸우면 어른이 이깁니다. 어린아이는, 갓난아이는 어른을 상대할 수가 없어요. 대들었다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할 일은 뭐예요? 성장하는 거예요. 성장을 해야 어른을 상대할 수가 있습니다. 성장하지 않으면 어른을 상대할 수 없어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성장하지 않으면 이 세상을 상대할 수가 없어요. 죄를 상대할 수가 없습니다. 마귀를 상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의 성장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신앙이 성장해야, 성숙해야, 그래야 죄도 이기고 세상도 이기고 마음도 이기고 시련도 이기고 갈등도 이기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죄 때문에 넘어지고 마귀 때문에 시험 들고 세상 때문에 갈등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오늘 본문이 얘기하는 게 그거예요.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왔다가 다시 유대교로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신앙이 성숙해야 된다는, 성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진리를 말씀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뿌리를 깊이 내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때로는 신앙의 여러 가지 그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릴 것을 말씀합니다. 이 정호승의 스무 살을 위한 사랑의 동화라는 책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바람이 강하게 부는 것은 너를 강하게 하기 위해서야. 바람이 불지 않는다면 넌 뿌리가 약해 어쩌면 금방 쓰러지고 말았을지도 몰라. 그런데 바람이 강하게 자꾸 불어오니까 너는 쓰러지지 않으려고 깊게 깊게 뿌리를 내린 거야. 그게 다 바람이 널 위해서 한 일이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 가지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참 시련의 바람이 붑니다. 갈등의 바람이 불고 어려움의 바람이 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뭐예요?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주님께 내리는 거예요. 주님을 더 꼭 붙잡는 거예요. 주님을 더 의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을 우리 성숙시켜 나가야 돼. 성장시켜 나가야 됩니다. 성숙해야, 성장해야 이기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여러분 어른을 상대하는 일은 성장하는 거예요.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성장하는 데 있어서는 영양을 충분히 공급해야 됩니다. 음식을 잘 먹어야 돼요. 우리 신앙이 잘 자라기 위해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우리가 먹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너희가 시간적으로 보면, 기간적으로 보면 단단한 음식을 먹어야 될 텐데, 그런데 그러지 못하고 오히려 젖만 먹고 있다는 거예요. 이는 전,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어린아이 신앙은 이 신앙의 갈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단단한 음식을 먹어야, 그래야 장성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온 이들이 어, 기독교인으로서 신앙생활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참, 그 박해도 있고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걸 견딜 수가 없어요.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믿음이 약하니까 아직 신앙적으로 어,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어, 상황에 직면해 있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강한 음식을 먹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죠? 우리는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착하고 선하게 살면 됩니다. 뭐 이런 정도의 이런 수준의 신앙생활을 한다, 하다 보면 정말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떤 참 신앙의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우리 이 어려움을 감당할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단단한 음식도 먹어야 돼요. 그게 뭐냐면 십자가의 신앙, 십자가 신앙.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그 놀라운, 참 믿기 어려운 그 복음이지만 그, 그걸 말씀으로 우리가 먹고 믿을 때 우리가 어떤 고난 속에서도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린 단단한 음식, 부활의 신앙을 가져야 돼요. 죽어도 다시 사는 이 위대한 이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그럴 때 여러분 정말 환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잘 지켜서 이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사탄의 권세, 마귀의 권세를 이기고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음, 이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잘 지켜나갈 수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신앙이 성장해야 기독교의 참 진리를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참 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속한 자로서 정말 우리 주님을 통해 주님의 나라의 복을 누리고 살아야 돼요. 여러분, 세상보다 우리 주님의 나라가 더 우리에겐 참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행복이 돼야 돼요. 우리가 세상 나라에서 기쁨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의 나라에서 영적 충만함을 우리가 찾으며 살아야 됩니다.
영국에 그 한 사람이 어, 그 프랑스에 가가지고 죄를 지어가지고 감옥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처음에 이제 감옥에 들어가서는 그 좁은 공간에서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하, 숨이 막혀서 살 수가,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탈옥을 이렇게 또 시도를 해요. 근데 뭐 번번이 예, 발각이 돼가지고 실패를 하게 되면 탈옥을 못 하는 거예요. 예, 그런 가운데 이제 이 사람이 마음을 바꿔요. 예, 나갈 수도 없는데 차라리 그냥 아, 여기에 적응하며 살리라 생각을 하고는 이제 그 좁은 공간에 이제 조금씩 익숙해지는 거예요. 마음을 바꾼 거예요. 그러면서 야, 여기 있으니까 밥도 공짜로 주고 입을 것도 공짜로 주고 뭐 하면서 아, 뭐 있을만하다, 괜찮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된 거예요. 아, 그러면서 시간이 가면서 이 수감자 생활이 익숙해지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좁은 공간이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시간이 간 거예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이제 만기 출소를 하게 됩니다. 만기 출소를 해가지고 고향인 영국 런던으로 돌아와요. 아, 영국에, 영국으로 돌아왔는데 런던에 아주 넓은 저택에 살게 되는 거예요. 아마 이 사람이 부자였나 봐요. 넓은 저택에 사는데 말이죠. 그 밤에 방에서 잠을 자는데 방이 너무 넓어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잠이 안 와요. 첫째 날도 너무 방이 넓어가지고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 좁은 어, 그 감옥에서 말이죠. 침대 하나 겨우 있는 그 감옥에서 어, 잠을 잘 때는 편하게 잤는데 이 넓은 침대에서 말이죠. 넓은 방 안에서 자려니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이튿날도 그렇고 삼일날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이 사람이 방 안에다가 그 교도소처럼 그 자기 침실만 따로 방 안에다가 따로 음, 만들었어요. 좁은 공간을 만든 거예요. 이게 교도소처럼 좁게 만드는 거예요. 아, 좁은 공간으로 벽돌을 쌓아가지고 새로 개조를 해가지고 아, 그래서 아주 좁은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아, 그러고 났는데 아, 잠이 잘 오는 거예요. 옛날 교도소에 있었던 그 어, 것처럼 잠이 잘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신의 그 넓은 집을 감옥처럼 꾸며놨어요. 감옥처럼 꾸며가지고 옛날 감옥에서 생활한 것처럼 그 넓은 저택, 그 넓은 방안, 그걸 다 이제 감옥처럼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감옥 속에서 사는 것처럼 계속 살게 됐다는 겁니다. 아, 이 이야기는 그 유명한 영국의 소설가 찰스 디킨즈의 두 도시의 이야기예요. 유명한 소설의 이야기입니다.
이 소설에서 두 세상이에요. 프랑스와 런던이라는 이 두 도시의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 취해 살다 보면 하나님 나라가 거북한 거예요. 세상에 빠져 살면 하나님 예배하는 게 좀 부담스럽고 거북한 거예요. 자유롭지가 못해요. 그러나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세상의 재미를 붙여던 사람이 이렇게 참 신앙생활을 하면 신앙이 재미가 없어요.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영적 성장을 통해서 세상보다 하나님이 나라가 더 좋아야 돼요. 하나님이 더 좋아야 돼요. 하나님 있는 게 더 행복해야 돼요, 여러분. 더 기뻐야 돼요. 이걸 체험하셔야 돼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하나님을 통해서 얻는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삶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지가 되고 하나님이 좋고 하나님이 힘이 되고 하나님과 함께한 게 마음에 놓이, 놓이게 되고 말이죠. 내가 세상적으로 아무리 재밌게 살고 어, 즐겁게 살고 행복하게 살아도 결국 나의 마음속에 남는 것은 허전함과 허탈함인데, 그런데 하나님 믿고 사는 게 그렇게 뭐 큰 재미는 없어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게 내 마음의 진짜 행복이 하나님을 통해서 내 마음에 주어지게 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예수님의 진리를 깊이 아는 주님의, 예수님을 통해 참 주님을 깊이 경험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방법대로 사는 게 잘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게 잘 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 때 자신감이 생기고, 비록 그것이 내가 나에게는 고단한 삶이 될 수 있고 좀 어려운 삶이 됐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것, 바로 그것이 내 삶을, 내 영혼을 충만하게 하는 그런 삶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성장해야 돼요. 아이는 여러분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아이는 저 작은 돌도 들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장성한 어른은 돌을 가볍게 들잖아요. 그러므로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할 때 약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영적으로 강력할 때 무거운 것도 감당할 수 있고 복잡한 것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능력을 우리가 갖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하는 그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꽉 붙들고 거기서 정말 영적 성장을 이루고, 그리고 그 주님이 주시는 그 복을 우리가 누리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는 건 이게 기가 막힌 거예요. 참으로 위대한 것이고 참으로 복받은 사람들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진리가 얼마나 소중한 걸 우리가 늘 주의 말씀을 통해 깊이 깨닫고 우리가 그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이 부여하시는 충만한 은혜 속에 살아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진리이시고 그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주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복을 우리가 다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 세상의 재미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풍성함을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우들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가 주님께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성숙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복을 다 누리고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이 좋은 이 복음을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나눠주며 살아가는 우리 신실한 우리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우리도 오늘 함께한 모든 사랑 교우들을 하나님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